신나.
어, 어. 안경을 이렇게 나. 도착했어. 일어나.
오, 잘하네. 아우, 잘하네. 비싹비싹하는 거야, 엉덩이로? 다 했어? 안 해? 그만해? 그만해? 껐다. 근데 아이스크림인데? 거기서 할 거야? 그건 아니야. 응? 그냥 잡아당기는 거 아니잖아. 기세 가야 되나?
엉덩이 발치 발치.
우리는 이건 아니야.
와리르. 눈썹 올려.
이거 안 할 거야? 이거 안 해? 이거 안 할 거야? 아이스크림? 아, 일로 가, 일로. 요거 타자. 요거. 이렇게 나 일로. 이제 그만 갈 거야. 할머니 힘들어. 다른 거 놀아. 다른 거 놀아.
우빈아.
붕붕붕. 한손 왜 빼?
우빈이 벌써 한 손으로.
차고지로 오세요.
윙윙 빵빵. 차고 갑니다. 차고 주차장 갑니다.
차장으로 오세요.
봐봐. 괜찮아.
내리세요.
도착하셨습니다.
도착했대.
하나, 둘, 셋. <laughs> 오잉? 하나, 둘, 셋. 하나, 둘. <laughs> 무서운 거야, 재밌는 거야, 우빈아? 두 칸을 한 번에 올라가려 하면 어떡해요. 어, 약간 오징어 게임 같지 않아? 한 손으로. 어떻게 된 일이지죠? 왜 안 오시죠?
여기 들어갈 줄 모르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우빈아!
우민아 일로.
우빈아! 우빈! 우빈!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누구야? 어? 그 잡을 거야? 어, 잡아봐. 잡아봐. 우빈 잡아봐. 으쌰, 잡아봐. 잡고 하는 거야? 잡았어? 이제 가자. 어, 잡아봐. 으쌰, 으쌰. 어, 이렇게. 이렇게 잡아. 다 했어? 치울까? 치워? 어. 아이고, 아이고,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지?
아싸, 아싸.
응. 어, 고양이 잡았어. 어, 고양이 잡았어? 고양이 잡았어?
일로 와봐. 할머니 꺼내줄게. 일로 와봐. 지켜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옳지. 우와.
돌아가네? 오. 다 했어? 치울까, 할머니가?
자, 우빈 씨. 우빈 씨. 아?
죽이 아니라 누룽지가 돼버렸어.
누룽지가 더 맛있지. 오잇, 오잇, 호잇, 오잇. 둘리둘리. 뾰로롱. 뾰로롱.
어? 엄마, 아, 바나나 아까, 아까보다 더 큰 거 들고 왔어. <laughs> 내 눈을 못. 아, 아니야, 우빈아, 우빈아. 만들고 있지, 엄마. 아, 우빈아, 앉아, 앉아, 앉아. 음, 맛있어? 응?
장난꾸러기 표정.
우빈아. 우빈이 오빠랑 문화센터 잘 갔다 와. 엄마는 운동 갔다 올게. 응. 잘 갔다 와.
어디 있을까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리 아까 오로로하고 하이파이브 했었는데 오로로 어디 갔나?
우빈아,
우리 찾아볼까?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와, 오, 오로로가 여기 있네. 우와, 오로로 안녕.
오로로 저기 있다, 우빈아.
근데 여기가 어디지? 어? 모자도 쓰고 있고. 어? 뭘 먹고 있는데? 야, 뭐야?
우빈아, 오로로 저기 보여?
와, 계란이다. 냠냠냠냠냠냠. 아유, 맛있어. 오, 이거는 뭐지? 어, 식혜도 먹고 있고. 꿀꺽꿀꺽꿀꺽. 아유, 맛있다. 우와, 여기는 뜨끈뜨끈 찐.
음, 맛있겠지.
오, 비눗방울도 받아.
응? 우빈아, 계란 열어봐. 열어보자. 다 가질 거야, 계란? <laughs> 안 열려?
목이 마르대요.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한 게 있어요. 뭘까요? 짜자잔. 우와, 신기해요. 뚜껑 열어서 꿀떡꿀떡꿀떡. 아이, 맛있어. 아이, 시원해. 냠냠냠냠. 오, 쳤다. 아, 나무 냄새가.
우빈아. 너무 많지?
안으로 조금 더 들어오세요. 낙하산 안으로. 낙하산 안으로 좀 더 들어오세요. 우와. 어, 놀랬어. 우와, 이게 뭐야?
우빈아, 나무. 나무 봐봐.
유. 조금만 이쪽으로 와주세요.
무서워?
나이가 조금.
나무가 무서워, 우민아? 표정이 안 좋다. 유민아, 이거 갖고 놀아봐.
괜찮은 친구들은 양말 벗겨주세요. 촉감 느낄 수 있도록. 이게 뭐지?
응.
가볼게요.
나 꼴리기.
우민아, 지금이야, 잡아!
나 꼴리기.
우민아, 잡아, 잡아, 잡아.
<laughs> 이제
잡아.
어, 걸렸다.
어, 우민아, 잡아!
자포자기 했네. <laughs> 유민아 선물. <laughs> 짜증났어. 못 잡으니까 짜증났어. 어, 가봐. 가만히 있을게. 자동차, 자동 짜증났어.
일로 와. 우민 일로 와.
<laughs> 유민아 여기 왔잖아.
<laughs> 괜히 짜증났어. 아, 여기 왔네?
유민아 여기 왔는데.
자동차 여기 있네?
응. 자동차라네. <laughs> 왜? 왜? 너 엄청 졸린데 지금 눈이?
일로 와, 일로 와.
그니까 졸려.
어, 일로 와, 일로 와.
참아.
어, 일로 와.
음, 자동차 정신 나갈 거. 어서 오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우빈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우와, 우빈이 차 타고 왔어? 어, 저기 주차 잘 해놨네. 우빈이 배트맨 차 타고 왔구나. 응, 그치? 우빈이 배트맨 차 타고 왔지.